예, 어제 2박 3일간의 방북 일정을 마치고 이제 평양에서 저녁 늦게 이제 돌아왔습니다. 저는 11년 만에 이제 평양에 다시 갔는데 참 많이 변했고, 우선 밝아졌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건물도 그렇고 사람들 표정도 그렇고 옷차림새라든가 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밝아졌다, 그리고 여유가 생겼다는 걸 참 많이 느꼈고요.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clears throat> 능라도 체육관 거기에서 이제 한 15만 명 가까이 사람들이 모인 데서 대중연설을 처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회담이라든가 이런 거는 전직 대통령들이 다 하셨는데 이렇게 많은 대중 앞에서 짧지만 아주 감동적인 그런 연설하기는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그 연설에 대해서 거기에 오신 분들이 보인 반응은 굉장히 열렬하고 아주 간절한 마음을 담은 그런 연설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뭐라고 할까요? 이제 한반도의 전쟁은 이제 없다. 이런 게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메시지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한반도의 비핵화에 관련해서 그동안에는 남쪽 얘기를 전혀 북쪽이 인정하지 않았었는데 이제 처음으로 북미 간의 대화가 아니고 남북미 간의 대화로 한반도의 비핵화를 실현한다라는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의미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비핵화에 관해서 한국의 얘기를 특히 정상 간에 말하자면 비핵화를 하기로 합의를 한 실무적인 합의가 아니고 정상 간의 정치적 결단을 한 그런 의미가 있는 정상회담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중에서 특히 이제 동창리의 엔진 실험장, 미사일 발사대, 이거를 이제 자진해서 해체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도 진행 중에 있는데, 이거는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이제는 실험도 안 하고 발사대를 이제 없애겠다. 이거는 대미 군사 위협을 안 하겠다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부분을 스스로 하겠다. 필요하다면은 유관국의 전문가들이 참관하겠다. 이 중요한 부분을 첫 번째 의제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북미 간의 대화에 아주 환경을 만든 매우 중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영변 핵시설, 이거를 영구히 폐기할 용의가 있다. 다만 싱가포르 회담의 정신에 부응하는 미국의 조치가 있다면, 그러니까 상호 간의 싱가포르 회담에 부응하는 정신을 살려서 나간다면은 영변 핵시설을 영구히 폐기할 용의가 있다. 그 얘기는 영변 핵시설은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핵 물질, 핵탄두, 그다음에 핵 실험실, 그 핵 프로그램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다 가지고 있고 플루토늄과 우라늄 시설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북한 핵 시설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것을 미국이 상응하는 조치가 있다면 영구히 폐기하겠다. 그 얘기는 결국 종전선언을 하면은 평화체제로 간다면은 이건 영구히 폐기하겠다는, 이게 바로 미국이 말하는 불가역적인 수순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회담이 남북 회담이 세 번째 이루어졌는데 가장 중요한 평양선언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 일정하고 이제 관계없이 당대표 세 사람이 김영남 상임위원장을 면담을 했습니다. 어제 그저께 10시부터 한 40분간 면담을 해서 첫 번째는 북의 최고인민회의하고 대한민국 국회하고 국회회담을 연내에 하자. 그동안 예배회담만 했는데 예배회담뿐만 아니고 본회담을 좀 해서 여러 가지 남북관계에 소통을 하고 필요하다면은 구체적인 합의사항을 이끌어내서 실천하도록 하자. 이런 제안을 어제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김영남 위원장께서 자기들이 이제 검토해서 상의하겠다, 답변하겠다고 말씀을 하셨고, 문희상 의장께서 우리와 같은 취지의 서한을 통일부 장관을 통해서 서한을 이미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검토하겠다는 말씀이었고요. 또 하나는 14 노무현 김정일 대통령의 14 선언, 이것을 올해가 11주년이 되는데 기념 행사를 이 북쪽에서 좀 하자, 평양에서 하자 이렇게 제가 제안을 드렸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도 검토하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시간에 이미 남북 정상회담에서 14 기념행사를 하기로 합의를 하셨고 구체적인 방법은 실무회의를 통해서 조정하자 이렇게 합의문에 이게 밝혀졌기 때문에 이제 국가적인 행사로 이게 말하자면 격이 높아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10월 4일 날 맞춰서 할지 아니면 너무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10월 중에 좀 늦춰서 할지 그건 좀 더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세 번째는 3.1운동 100주년 행사를 남북이 공동으로 내년에 아주 민족적인 차원에서 성대히 하자, 이렇게 제안 말씀을 드렸고, 이 말씀도 나중에 남북 정상회담 합의문에 또 올라가 있어요.
자기를 아는데 대표가
그래서 이 내년에 그 100주년 행사를 민족적인 차원에서 하도록 그렇게 이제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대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번 방북의 좀 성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 한 중국어를 되겠지.
이런 부분들을 정부도 추진하고 당에서도 이렇게 또 입법할 건 입법을 하고 비준할 건 비준을 해서 추진하도록 그렇게 하겠고요. 하나 문제는 아무래도 이제 이런 안에 대해서 또 비판적인 견해를 가진 분들도 있고 있기 때문에 특히 미국 내의 의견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서 아까 최고위원회 할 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대미 특사단을 구성을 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 다녀오신 뒤에 바로 후속 작업을 가서 할 수 있도록 당에서 대미 외교 특사단을 구성을 해서 파견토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한가위를 앞둔 마지막 어제 본회의에서 원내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법안들이 통과가 됐습니다. 어제 저녁에 이제 성남 비행장에 도착했을 때 마지막 법안이 통과될 그런 무렵이었었는데, 이런 좋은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라든가 인터넷 전문은행 특례법이라든가 규제혁신 5법 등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단서도 있고 조건이 있지만 그래도 여야가 합의가 돼서 이게 통과가 됐기 때문에 이 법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좋은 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법을 통과시킨다 수고하신 우리 원내대표님, 또 정책위장님, 또 서영교 수석 부대표님, 또 수석 정책위 부의장님, 여러분들 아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쉬운 거는 지금 헌법재판관하고 유은혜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어제 처리가 못 됐는데 앞으로 여야 간에 또 협의를 해서 잘 처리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